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보러 가실까요?
먼저 준비물은 국자, 식소다, 설탕, 누름판, 모양틀입니다. 자, 먼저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그 설탕을 두 스푼이나 적당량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가스불을 켜주고 데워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불이 생기면, 아니 물이 생기면 저어주세요. 이제 한번 소다를 넣어볼게요.
이거
이제 여러분, 꿀팁입니다. 먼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밑판과 누름판에 붙는 이유죠. 그, 그 사태를 막기 위해선 밑판과 누름판에 식용유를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식용유를 발라주면은 달고나를 만들, 만들어 성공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식용유를 바르시고 하면은 안 붙고 성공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여러분도 달고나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만든 달고나 중에서 하나를 골라 한번 모양을 띄어내 보겠습니다. 과연 잘 될까요? 신중히 한번 띄어내 보겠습니다.
잘 안 될 것 같아.
오늘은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힘들기도 하고 재미, 재밌기도 했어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